대구의 부동산 시장이 바닥을 찍었다는 분석이 많지만 미분양 주택 문제는 여전히 심각합니다. 특히 악성으로 분류되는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이 전국에서 가장 많아 경기 회복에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. 우동윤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4월 준공된 대구 달서구의 한 아파트 단지. 준공된 지 1년 이상 지났지만 전체 990세대 가운데 분양은 50여 세대에 그쳤습니다. 결국 단지 전체가 기업 구조조정형 부동산 간접 투자 상품인 CR리츠에 매각됐습니다. 지난 6월 말 기준 대구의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3,800여 채. 이 가운데 CR리츠에 매각된 물량은 30%에 불과합니다.
구입하는 주체에다가 인센티브 혜택이 더 가야되는거죠. 이 취득세라든지 종합부동산세의 중과세만 완화해서는 좀 제한적인 겁니다.
한국토지주택공사의 공공 매입 사업도 순탄치 않습니다. 대구에서 286채에 대한 매입 심의가 이뤄졌지만 통과된 것은 91채에 그쳤습니다. 분양가 매입을 요구하는 건설사와 인하를 요구하는 토지주택공사의 입장 차이 때문입니다. 준공 후 미분양 해소를 위한 민간과 공공부문의 대책 모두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. 공급자가 아닌 수요자 중심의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
주택담보대출 규제 완화, 청년층이나 사회초년생 금융지원 확대 등 수요자들을 유인할 수 있는 맞춤형 인센티브 정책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.
업계와 전문가들은 정부가 수요자에 대한 금융지원과 함께 지방부동산 세제 개편도 적극 검토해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우동윤입니다.